Say you got a lot of friends, so why can't you call one? Party's over in your empty apartment. Only person you can call's 9 hours away. Even when she picks up, I can't say all the things I wanna say. It must hurt quite a little bit. It must sting just a little bit. It must hurt quite a little bit, quite a little bit. Oh, oh. I've been smoking cigarettes since I'm a father. Now I understand why my childhood was darker. Wish I wasn't so sensitive. Tired of carrying your shit.
여러분 안녕하세요. mixmansion입니다. 벌써 2월달 중순도 지나가면서 옷장 속에 이제 봄 아이템들로 채울 시기가 왔어요. 그래서 3월을 준비하는 마음, 봄을 좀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번 하울 영상도 예쁜 봄 신상 아이템들로 가득 가지고 왔으니까요. 벌써 더페이퍼룸 10일차 하울 영상이에요. 그래서 예쁜 봄 아이템들 저랑 같이 보시면서 또 재밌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아이템은 아우터 제품으로 레더 자켓을 가지고 왔어요. fake leather 제품인데요. 사실 요즘 fake leather도 너무 진짜처럼 잘 나오고 진짜 가죽을 입지 않아도 될 만큼 소재라던가 핏이 너무 예쁘게 나온 제품인데요. 저는 이렇게 밝은 아이보리 컬러 그리고 어두운 기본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준비해봤고요. 얘는 정말 군더더기 없이 심플하게 나온 디자인이고요. 소재도 정말 좋고 컬러도 너무너무 이 아이보리 컬러도 예쁘게 나온 제품이에요. 안감도 꼼꼼하게 이렇게 안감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 주머니 양옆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살짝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분 캐주얼한 느낌도 들면서 leather를 조금 부담스럽게 여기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께서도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제품으로 준비를 했어요. 블랙 같은 경우에는 워낙 휘뚜루마뚜루 제가 잘 입고 다니고 저는 이번 시즌에는 이렇게 좀 밝은 아이보리 컬러로 전 개인적으로 구매를 했는데 약간 옅은 데님 팬츠라던가 연청 데님 팬츠라던가 밝은 컬러의 원피스 같은 경우에 위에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입어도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좀 추운 날씨 있잖아요. 그래서 오버사이즈 코트 안에 약간 얘를 layered해서 입으면 날씨 쌀쌀할 때도 아니면 좀 봄이 와서 화사할 때도 간절기용으로도 두루두루 시즌마다 잘 꺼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레더 자켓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저는 얘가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딱 입었었을 때 너무 오버사이즈도 아니고 완전 옛날 그런 조금 촌스러운 라이더 자켓 느낌이 아니라 허리까지 예쁘게 딱 떨어지고 실루엣도 너무 어벙벙하게 보이지 않아서 그 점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좀 큰 사이즈의 가죽 자켓, 레더 자켓이 싫으셨던 분들, 우리는 좀 약간 슬림하면서도 딱 정 사이즈처럼 예쁘게 입는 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레더 자켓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재킷은 바로 블랙 기본 자켓인데요. 정말 딱 떨어지는, 군더더기 없이 예쁘게 떨어지는 핏의 기본 블랙 자켓이에요. 얘는 디테일도 많이 없고 이렇게 단추 두 개, two 버튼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허리 라인이 들어가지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아주 manish한 실루엣을 자랑하는 그런 블랙 자켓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매 부분의 버튼 디테일도 귀엽게 3버튼으로 나와 있고요. 그냥 진짜 이 제품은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고 엄청 그리고 소재가 가벼워요. 그래서 간절기에 입기 좋은 자켓이고요. 소재가 정말 이렇게 팔랑팔랑하게 가볍게 나온 제품이고 뒤에도 살짝 여기 슬릿 디테일 말고는 정말 깔끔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피스룩 입으시는 분들 아니면 그냥 연청 데님 팬츠에 화이트 블라우스나 티셔츠 입고 딱 이렇게 블랙 자켓만 입으셔서 좀 시크한 룩을 연출해보고 싶으신 분들, 이런 기본 자켓은 사실 휘뚜루마뚜루 다 잘 어울리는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쯤 가지고 있으시면 너무 괜찮은 제품이고요. 제가 설문조사를 받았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요청해주셨던 제품 중에 하나가 깔끔한 간절기용 블랙 자켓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단가도 완전 괜찮고 디자인도 아주 유행 없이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입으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렇게 후보들 중에 이 제품을 선택을 해봤고요. 딱 입었었을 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블라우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딱 이런 식으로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라인도 어디 하나 빠지지 않게 흐르듯이 쫙 떨어지는 실루엣도 너무 예쁘고요. 그냥 기본으로 딱 manish하게 입기 좋은 그런 깔끔한 블랙 자켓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한 자켓은 바로 트렌치 코트인데요. 살짝 카키 그레이빛이 도는 트렌치 코트예요. 얘는 벨트도 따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히든 버튼 디테일이 되어 있어서 다 잠갔을 때는 맥코트 같은 느낌이 들지만 또 단추 하나하나 풀었을 때는 다른 느낌이 나는 그런 아주 롱한 기장감의 트렌치 코트예요. 얘도 소재가 아주 가볍고요. 저는 특히 이 단추 디테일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단추 디테일이 빈티지하면서도 귀엽게 이렇게 나온 제품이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딱 일자로 떨어져서 얘도 툭툭 그냥 모든 옷에 가볍게 걸치기 좋은 그런 트렌치 코트고요. 뒤에 보시면 뒤에는 살짝 여기 슬릿이 이렇게 있어가지고요. 롱한 기장감이지만 걸으실 때 전혀 불편함이 없는 그런 코트입니다.
나는 좀 이런 트렌치코트를 feminine한 무드로도 입고 싶다 이러시면 요 같이 나온 허리끈으로 허리를 살짝 이렇게 쪼매가지고 허리 라인을 강조해서 입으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컬러감이 너무 예쁘고 소재도 너무 가벼워서 봄 재킷으로는, 봄 코트로는 이런 그냥 기본적인 트렌치코트 하나 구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이 너무 화려하게 들어있는 제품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고르다 보면 항상 이렇게 심플한 제품들을 많이 고르거든요. 근데 디테일 같은 경우 이런 것도 아주 깔끔하게 나오고 부자재도 너무 예쁘게 나오고 같이 이렇게 허리 벨트를 할 수 있는 이 끈도 이런 것도 그냥 아주 심플하게 잘 나와가지고 제품 자체가 딱 깔끔하게 나온 제품이라서 얘도 제가 추천해드리는 그런 트렌치코트예요. 상의 제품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아주 드레시한 느낌이 나는 셔츠예요. 아주 크리스피하게 사각사각 거리는 소재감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소재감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팔 쪽에 이렇게 draping이 여러 가지로 잡혀져 있어요. 그리고 살짝 박시한 그런 핏감, 뒤에도 보시면 아주 디테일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슬릿이 잡혀 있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겹쳐져 있는 디테일을 자랑하고요. 입었었을 때 실루엣이 정말 아름답게 보여지는 그런 셔츠예요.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이런 하늘색 색감이고요. 딱 이렇게 롤업해서 입어도 예쁘고 하나만 딱 입어도 예쁘고, 저는 블랙 스커트에 그냥 빼지 않고 입기도 하고 스커트 안에 얘를 넣어서 입기도 했는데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때 아주 유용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셔츠고요. 디테일이 얘가 단추를 다 잠그면 이렇게 되는데 살짝 이 부분이 겹쳐지면서 조금 더 아름다운 실루엣을 연출해주고요. 디테일들이 하나하나 보시면 너무 예뻐요. 소매 디테일도 예쁘고 뒤에 이렇게 빠지는 실루엣도 예쁘고 딱 입었었을 때 아주 드레시한 느낌이 나는 셔츠라서 저는 이렇게 옆모습까지도 되게 아방가르드한 느낌이 나면서 예뻐가지고 가지고 온 봄 셔츠입니다. 이번에는 소재가 정말 독특한 가디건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소재가 이렇게 좀 내추럴한 느낌의 가디건인데요. 컬러도 정말 예뻐요. 봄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살짝 파스텔 톤 컬러고요. 얘는 약간 오트밀 아이보리 컬러? 얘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가디건처럼도 입으셔도 좋고 또 니트처럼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좋고요. 소재가 막 까끌까끌 거리진 않아서 저는 그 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컬러라던가 핏 그리고 디자인도 아주 깔끔하게 나온 제품이에요. 특히 핑크 컬러는 여러분 봄에 딱 입으면 얼굴이 화사하게 보여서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은 그런 가디건이고요. 사실 이렇게 단추 디테일도 너무 귀엽게 쪼르르르르 이렇게 있잖아요. 아주 뭔가 내추럴한 느낌에 흐르듯이 이렇게 떨어지는 실루엣의 소재감도 저는 너무 마음에 들고요. 봤었을 때 딱 깔끔하고 다양한 룩이 연출하기 좋아서 소재감도 독특하고 그래서 가지고 왔던 제품이에요. 특히 핑크 컬러가 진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가디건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입고 있는 저의 아주 야심차게 소개시켜드리는 제품 플리츠 블라우스예요. 짠! 요렇게 여러분 소재가 이렇게 플리츠로 나온 제품인데요. 얘는 네이비 컬러, 얘는 밝은 아이보리 컬러예요. 이렇게 흐르듯이 여리여리해 보이는 실루엣이 특징이고 요런 소재가 아주 독특하게 플리츠로 되어 있어서 사실 사이즈 구애 없이 누구나 이렇게 신축성이 좋은 플리츠 소재이기 때문에 누구나 입으실 수 있고, 카라 부분도 살짝 이렇게 세일러 카라 형식으로 나와가지고 이 부분도 뿌띠한 느낌이 들면서 아주 내추럴하게 입으실 수 있는 플리츠 블라우스거든요. 이번 제품들은 소재들도 아주 독특하고 봄에 딱 하나만 입었을 때 포인트 될 수 있는 블라우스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좀 다크한 네이비 컬러, 얘는 밝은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는 진주 목걸이에 함께 스타일링을 했는데 이렇게 입었을 때 아주 우아하면서도 여리여리한 핏감을 자랑하는 블라우스라서 너무너무 강추드려요. 얘 네이비 컬러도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제가 데일리로 먼저 입었었는데 진짜 예뻐요. 이렇게 살짝 밑단 이런 식으로 커팅한 느낌도 예쁘고요. 소재 때문인지 몰라도 엄청 날씬해 보여요. 상의가 날씬해 보이는 특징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보리 컬러는 제가 지금 블랙 컬러의 속옷을 입었는데 아주 살짝 비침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컬러나 이런 거의 특징 때문에 아주 살짝 비침이 있지만 저는 블랙 컬러의 속옷을 입고 이렇게 비침 있는 거 잘 입기 때문에 개의치는 않아 하는데 혹시 그런 게 좀 걸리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이비 컬러랑 이렇게 아주 둘 다 저는 소장할 예정이에요. 너무너무 상체도 말라 보이게 하고 여리여리하게 보이게 하는 점에서 아주 좋은 점수를 <laughs> 저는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집업 제품도 가지고 왔는데 아주 깔끔하게 입기 좋은 집업이에요. 저는 이렇게 차이나 카라 스타일로 나온 집업을 준비했는데 니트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휘뚜루마뚜루 얘도 입기 좋은 그런 집업 니트고요. 사실 이렇게 하나만 입기에도 좋지만 저는 안에다가 깔끔한 이런 기본 티셔츠를 매치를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그냥 옷장 속에 기본 티셔츠는 다들 있으시니까 얘도 집업도 이런 기본 티셔츠, 소재가 호돌호돌한 <laughs> 느낌의 기본 티셔츠를 같이 매치해서 봄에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봄은 날씨가 너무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느 날은 추웠다가 어느 날은 또 더웠다가 이렇기 때문에 좀 그냥 니트보다는 이렇게 벗었다 또 입었다 수시로 할 수 있는 그런 집업 니트를 저는 한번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밑단도 살짝 이런 식으로 니트 소재로 같이 시보리가 되어 있고요. 소매 부분도 이런 식으로 시보리가 되어 있어서 살짝 후디 느낌도 나면서 여러 가지로 활용도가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는 가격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같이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집업 니트도 가지고 왔는데요. 얘가 베이지 컬러, 그리고 얘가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완전 기본 스타일이라서 저는 그냥 팬츠라던가 스커트 다양하게 매치하기 좋으실 것 같고, 얘도 그냥 기본 티셔츠예요. 그래서 안에 레이어드 할 때 입으려고 같이 준비한 티셔츠라서 얘도 그냥 여러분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8부, 7부 정도 되는 기장의 이런 귀여운 까베기 니트, 파란 색깔 까베기 니트를 가지고 왔고요. 얘는 정말 순전히 컬러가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까베기 소재의 니트인데 밝은 이런 chunky한 느낌의 이런 까베기 니트를 딱 보자마자 얘는 내가 그냥 너무 색깔이 예쁘다, 딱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로 될 수 있는 그런 chunky한 색감이다 해서 가지고 온 제품이고요. 기장도 소재가 진짜 부드러운 니트 소재예요. 그래서 몸에 딱 입었었을 때 느낌도 너무 괜찮고 이렇게 좀 내추럴한 까베기 이런 패턴의 컬러감은 chunky한 부분이 저는 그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그냥 데님 팬츠랑 매치해도 좋은 제품이지만요. 제품 하나만 딱 입었었을 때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이런 밝은 컬러 chunky한 느낌의 그런 제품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이 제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핏이 너무 이렇게 몸에 탁 달라붙는 핏이 아니라서 다양한 분들께서도 그냥 사이즈 구애 없이 입기 좋은 제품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어요. 얘를 저는 블랙 자켓에 같이 매치했었는데 블랙 자켓이랑 입었었을 때 컬러 포인트가 딱 되면서 뭔가 전체적인 코디에서 얘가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chunky한 컬러감이라서요. 그 점도 아주 마음에 들었던 니트입니다. 정말 봄이 아니면 이렇게 8부 기장감, 7부 기장감의 니트를 입지는 못하잖아요. 이런 기장감의 니트가 뭔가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도 들면서요, 여러분. 좀 색다른 또 코디를 연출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여러분들도 한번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얘는 조금 더 얇은 슬림한 셔츠를 안에 입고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괜찮은 제품인데 그런 또 스타일링은 제가 다음에 한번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manish한 느낌의 블랙 스커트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제품은 정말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뭐냐면 양옆에 이렇게 허리를 조절할 수 있는 벨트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이게 있어가지고 66, 55, 어떤 사이즈를 입으시는 분들도 이 벨트로 허리를 조절하셔가지고 입을 수 있는 그런 스커트고요. 아주 일자로 군더더기 없이 뚝 떨어지는 핏을 자랑해서 시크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에요. 뒤에도 이렇게 슬릿 디테일이 있고요. 주머니 디테일이 이렇게 나 있어요. 얘가 허리에 맞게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도 정말 마음에 들지만 군더더기 없이 딱 이렇게 떨어지는 핏, 그리고 디테일 같은 경우에도 아주 고급스럽게 나온 스커트예요. 셔츠랑 저는 매치를 했는데 그래서 뭔가 좀 깔끔하면서도 정장 느낌 나는 스커트인 것 같고요. 사실 이런 제품들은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다양하게 블랙 스커트는 활용하기가 좋기 때문에 기장감도 딱 제가 또 좋아하는 짧은 기장감이 아니라 어느 정도 느낌이 딱 기장감이 있는 제품이라서요. 아주 깔끔하게 입기 좋은 블랙 스커트입니다. 봄에 사실 제가 또 아까 말씀드리지만 소재감이 다르게 얘는 레더 자켓이잖아요, 여러분. 이런 레더 자켓에 다른 소재감의 이런 스커트를 같이 매치하면 엄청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셔츠에 매치하면서 거기에 딱 소재감이 다른 레더 자켓을 함께 매치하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에는 슬랙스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더페이퍼룸 하면 역시 슬랙스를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아주 연한 카키빛의 슬랙스를 준비했어요. 핀탁이 이렇게 주름이 세 주름이나 가져 있고요. 입었을 때 기장이 저는 발목까지 다 덮어주는 롱한 기장감이라서 키 크신 분들도 입으시면 너무 좋은 제품 같고요. 여기 보시면 클로징을 할 수 있는 이 부분이 너무 고급스럽게 나와가지고 마치 디자이너 브랜드의 바지를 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컬러도 카키 컬러인데 아주 여리여리하게 예쁘게 나온 카키 컬러고요. 봄에 딱 가볍게 좀 스타일리시하게 슬랙스 입고 싶으실 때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아주 딱 내추럴하게 흐르듯이 떨어지는 핏도 마음에 들고요. 앞에 클래식하게 핀턱이 딱 잡혀져 있어서 바지 자체에서 주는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여러분, 제가 최애로 꼽는 바지가 드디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사실 이 버전은 작년 버전이고 지금 업데이트되어 있는 팬츠는 new 버전이라서 제가 요거를 입으면서 new 버전으로 소개시켜드리곤 했는데요. 사실 스티치 컬러라던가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는 팬츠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워낙 제가 이 제품을 입었을 때 많이들 여쭤보셔가지고 얘도 오리지널 버전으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wide fit이고요. 컬러도 아주 이렇게 gray빛이고 스티치도 노란빛으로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고요. natural하게 떨어지는 fit도 너무 좋아하고 제가 워낙 daily하게 많이 입는 팬츠여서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어떤 상의랑도 잘 어울리고 저는 요 아까 보여드렸던 chunky한 블루 니트랑도 컬러감은 이런 식으로 해도 잘 어울렸고요. 화이트 블라우스랑도 너무 잘 어울렸고 다양하게 상의가 다 잘 어울리는 gray빛의 데님 팬츠예요. 저희가 그냥 청 데님 팬츠는 워낙 많이 가지고 있지만 좀 요런 natural한 느낌의 데님 팬츠가 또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gray 봄에 또 입어보시라고 같이 가지고 온 제품이에요. 저는 워낙 wide fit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제품은 진짜 강추드리는 fit 그리고 소재입니다. 봄에 휘뚜루마뚜루 daily하게 입기 좋은 팬츠라서 같이 추천을 드려볼게요.
이번에는 정말 사랑스러운 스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딱 보시면 실루엣이 A라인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지면서요. 가운데 부분에 버튼 디테일이 이렇게 중간에 쪼르르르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또 허리가 밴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서요. 사이즈 구애 없이 아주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굉장히 봄에 어울리는 크림 컬러라서 컬러 자체에도 natural하면서 다양하게 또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스커트예요. 두 번째 스커트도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free size로 나온 스커트인데요. 이 스커트 같은 경우엔 네이비 컬러고요. 아주 basic한 디자인에 양쪽 주머니에 포켓 디테일을 주어서요. 조금 더 귀여운 포인트를 준 스커트입니다. 코튼 소재로 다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봄 시즌에 여러분들이 또 가볍게 입기 좋은 제품이라서 같이 가지고 왔어요. 정말 무난하게 아주 basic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제품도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롱 원피스도 봄 시즌을 맞아서 준비를 했고요. 아주 사랑스러운 아일렛 원피스입니다. 이 petite한 카라 부분에 단추가 이어져 있고요. 그 단추가 이어져 있는 허리 라인부터는 또 살짝 허리 라인을 잡아줘서 치맛단이 풍성하게 퍼지는 실루엣을 자랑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움직임에 따라서 여리여리한 fit감을 주는 natural한 원피스고요. 안감이 무릎까지 덮어져 있어가지고 비침은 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원피스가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뭔가 봄 신상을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이라서 제가 굉장히 들떴는데요. 다양한 제품 가지고 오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특히 색감이라던가 소재가 이번에 좀 독특한 제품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조금 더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제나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여쭤봐 주시고요. 저도 바로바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